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비산동교회 성도님들, 지난 하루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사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둘째 해 첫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채우니라. 모세가 성막을 세우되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 띠를 띄우고 그 기둥들을 세우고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또 그 증거판을 궤 속에 넣고 채를 궤에 깨고 속죄소를 궤 위에 두고 또 그 궤를 성막에 들여놓고 가리개 휘장을 늘어뜨려 그 증거궤를 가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회막 안 곧 성막 북쪽으로 휘장 밖에 상을 놓고 또 여호와 앞 그 상 위에 떡을 진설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회막 안 곧 성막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등잔대에 불을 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금 향단을 회막 안 휘장에 두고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 문에 휘장을 달고 또 회막의 성막 문 앞에 번제단을 두고 번제와 소제를 그 위에 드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거기 씻을 물을 담으니라. 모세와 아론과 그 아들들이 거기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와 제단에 가까이 갈 때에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의 시작을 구별하여 주님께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주관해 주시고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지금까지 함께해 주심에 대한 감사의 고백이 있게 하시고 다가올 한 해에도 이렇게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의 교제를 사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출애굽기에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구원을 받는 내용 외에 또 다른 이야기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의 중심에는 성막이라는 중요한 장소가 있고, 성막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목적이었습니다. 그저 고통에서 건져내시기 위함이 아니라 성막은 이 땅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임재해 주시는 장소입니다. 이제 긴 시간 동안 진행되었던 성막 건설이 마무리되고 성막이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 이하의 말씀부터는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성막의 외부와 내부를 마무리 짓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모세는 정말 다양한 작업들을 행하는데요. 이 작업들을 살펴보면 성막의 덮개를 덮고 증거판을 궤 속에 넣고 채를 꿰고 속죄소를 궤 위에 두고 그 궤를 성막에 들여놓고 휘장으로 증거궤를 가립니다. 또한 성막 북쪽으로 휘장 밖에 상을 놓고 떡을 진설하고 성막 남쪽으로는 등잔대를 놓고 상과 마주하게 하고 회막 안 휘장 앞에 금향단을 두고 향을 사르고 성막 문에 휘장을 달고 성막 문 앞에 번제단을 두고 번제와 소제를 드리고 회막과 제단 사이에 물두멍을 두고 씻을 물을 담아놨습니다. 물두멍은 모세와 아론과 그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와 제단에 나아갈 때 손과 발을 씻는 용도였습니다. 모세가 행한 이 작업들은 지금껏 성막 건설이 그랬듯이 복잡하고 어려워 보입니다. 물론 성막 건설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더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일곱 번이나 반복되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라는 표현입니다. 즉, 이 모든 것이 완벽한 순종 가운데 진행되었음을 강조해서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이나 강조되고 반복되는 완벽한 순종은 오늘날 내가 나의 주가 되어 살아가는 시대 속에 우리의 진정한 주님은 오직 하나님뿐이시고 온전히 그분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그랬듯이 온전히 우리의 주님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삼십삼 절을 보시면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모세는 성막을 세우는 과정에서 모든 세부 사항을 철저히 따르며 하나님께 순종했습니다. 모세의 순종은 단순한 일의 완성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만나는 장소를 마련하는 것이었습니다. 성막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상징이고 이스라엘의 정체성과 신앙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이 임재하시도록 마음과 공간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막이 세워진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가정과 교회 그리고 일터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이 우리의 신앙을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또한 성막 건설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준비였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성막을 완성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가운데 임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일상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 나타날 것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모세는 성막 건설을 끝까지 완수하며 하나님의 사명을 충실히 이행했습니다. 우리가 맡은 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가 보여줬듯이 우리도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으로 볼 때 아무리 복잡하고 힘들어 보여도 어려워 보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셨다는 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니 끝까지 포기하지 맙시다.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는데 어떻게 감히 우리가 먼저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모세의 순종과 헌신을 보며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모든 일에, 모든 삶에 임하도록 살아가야 함을 보게 됩니다. 끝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며 우리가 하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성막을 짓고 마지막까지 집중한 이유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주인 되시는 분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성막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는 상징적인 장소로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나타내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모세는 이러한 성막을 통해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주인으로서 그들의 삶을 주관하시고 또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깊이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온전히 하나님만 경배하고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모세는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성막 건설에 전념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도록 집중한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단순히 건축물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필요를 충족하는 일임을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 힘쓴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며 먼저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신다는 사실을 깊이 새겨야 합니다. 모세가 성막을 세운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에 순종하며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공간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또한 성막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관계를 상징하는 중요한 장소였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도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형성하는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비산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듯이 우리의 삶에서도 늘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들에 충실히 순종하게 하시고 포기하지 않게 힘을 더해 주시고 작은 일에서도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성전으로 세워주셨으니 이제 주님의 거룩함을 품고 이웃에게 한없는 주님의 사랑을 잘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진정한 주인 되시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늘 함께 하시고 늘 인도하시는 하나님과 끝까지 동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